안녕의 전주예요. C 잡으신 상태에서 오 번, 삼 번, 이 번을 동시에 튕기세요. C 잡은 상태에서 오 번, 삼 번, 이 번 이렇게 튕기는 게 도예요. 도, 그 다음에 사 번 줄 미, 그 다음에 이 번 줄 레, 새끼손가락 떼면 도, 첫 번째 손가락 떼면 C. 다시요. C 잡으신 상태에서 도, 미, 새끼손가락 대고 이 번 줄에 레, 떼고 도, 일 번 손가락 떼면 C. 다시요. 도, 미, 레, 도, 시. 도, 미, 레, 도, 시. 도, 미, 레, 도, 시. 그 다음에 F를 약식으로 잡는데 원래 일, 이 번을 일, 이 번 줄을 같이 잡아야 되는데 전주의 경우는 이 번 줄만 잡으시면 돼요. 이 번 줄 잡으시고 나머지는 F 잡는 거 그대로 잡고요. 이 상태에서 삼 번, 사 번 줄만 튕겨주세요. 이게 두 번째 마디의 라예요. 라. 이 번 줄 하면 도, 일 번 줄은 미, 새끼손가락을 일 번 줄에 대면 솔. 다시요. 두 번째 마디의 F는 삼 번, 사 번 줄을 튕기면 라, 이 번 줄 도, 일 번 줄 미, 새끼손가락을 일 번 줄에 대면 솔. 라, 도, 미, 솔. 이어서 해볼게요. C 코드 잡으시고 이, 삼 번, 오 번 동시에 도, 미, 레, 도, 시, 라, 도, 미, 솔. 안녕 귀여운 내 친구야. 멀리 백고동이 울리면.